네, 정답은 요거. 이거 방향 써야 돼.
아,
방향 안 썼다? 속도인데 방향을 안 쓰면 안 되죠.
그 서쪽 마이너스라고 풀마 했는데
안 돼.
안 돼.
얘는 동쪽 서쪽이라는 단어 써줬고 사자 있으면 서동으로 써야 돼요.
사자 있어요.
사자 있죠? 사자 있죠, 사자. 질문할 거 괜찮아요? 질문 없어?
네.
없죠. 그러면 이제 오, 특상 이론에 대한 현상 합니다. 잠깐만. 아, 이거를 그래. 지우고 다시 하자. 다 지워버려. 자, 이거는 잘 해야 돼요. 이제부터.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115. 자, 갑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한 현상. 동시성의 상대성입니다. 뭔 뜻이지? 도대체?
동시적인 건 상대다. 상대성이다.
나한테 동시가 여러분한테는 아닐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신기하죠? 합니다. 자, 예시를 볼게요. 첫 번째, 여기에 우주선이 있고 여기 전 광원이 있어요. 광원이라는 게 빛을 방출하죠. 그리고 여기 검출기가 끝에 있습니다. 근데 같은 거리에 있대요. 얘가 봤을 때 같은 거리가 이렇게. 그러면 자, 얘가 뿅 빛이 켜졌어요. 그럼 얘 입장에서는 동시에 도착하겠죠?
네.
그겁니다. 그쵸? 자, 얘 입장에선 그랬어. 근데 자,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고 얘가 밖에 있어. 그러면 동시에 도착할까?
음, 음,
동시에 출발했어.
네.
근데 빛은 출발했고 얘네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오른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마중을 오고 얘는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더 먼저 닿습니다. 뿅, 뿅. 마중 오는 걸 생각해야 돼요.
인정? 인정? 이 박스 자체가, 그러니까 빛은 이렇게 마중 나가서 상관없어. 빛은 공중에 떠 있어. 근데 얘는 우주선에 매달려 있잖아.
네.
그럼 얘네가 빛이 이동하는 동안 일로 이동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마중 나와서 얘는 마중 나와서 더 빨리 만나고 얘는 도망가니까 더 멀리 만난다. 더 늦게 만난다고. 오케이?
네.
네, 그겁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자, 우주선 안에 있는 친구한테는 두 사건 A, B가 뒤에 닿는 게 동시였는데 밖에 있는 친구한테는 동시가 아닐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거랑 별개로 알아둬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적어놔야 돼요. 한 장소 동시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장소, 한 점이라 해야 되나? 뭐 한 좌표라 해야 되나? 한 지점에서, 지점이라 하자. 동시에 일어난 사건을 모두에게 동시이다. 잘 봐요. 방금 전에 예로 설명할게요. 방금 이 안에 있는 애도 이 밖에 있는 애도 빛이 동시에 출발했다는 거는 시비를 걸지 않았어요. 맞죠? 왜? 한 장소에서 동시에 빛이 멀어진 일이니까. 이런 거는 누가 봐도 동시에요.
Oh my god.
<laughs> 아니, 잘 봐. 얘가 달라진 이유는 얘는 서로 다른 장소에서 닿는단 말이야. 띵띵.
에, 에.
그쵸? 근데 한 장소에서 일어난 일은 서로 동시에 출발했다. 이런 거는 동시라고 얘 봐도. 오케이? 그러면 예시 문제를 좀 만들어 볼게요. 가자. 자, 우주선이 있었어요. 근데 얘가 사실 빛의 속도에 가깝게 움직이긴 해야 돼요. 이 우주선이. 자, 갑니다. 자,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어. 자, 우주선 안에 있는 친구 누가 있을까? 철수가 있을까?
철수.
철수가 <laughs> 이 안에 있었어. 근데 이게 광원이었어. 여기서 광원에서 얘가 둘이 광원이야. 뿅뿅뿅 빛이 동시에 나왔어. 그래서 여기 중앙에 있는 여기에 동시에 도달했어. 그래서 얘 입장에선, 철수 입장에선 동시 출발했고 빛이 동시에 도달했어. 오케이? 자, 밖에 있는 영희가 이걸 봤어요. 그럼 얘 입장에선 뭐가 동시일까요?
도착.
도착이 동시입니다. 왜요? 얘네들은 떨어져서 그냥 뿅뿅 쌌고 결국은 한 지점에 동시에 만났잖아요. 그럼 얘 입장에서 얘가 봤을 때도 동시 출발은 아니야. 얘는 동시 도달만 성립입니다. 그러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예요. 그럼 누가 먼저 출발했을까?
음,
아, 이게 A하고 B를 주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자, 빛은 어디서 먼저 출발했을까요? 이 검출기는 이렇게 바닥에 매여 있어.
음, 음. 어. 아니 얼마나 눈이 좋으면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우주선을 바로 정확히 보고 그 안에 있는 위를 보는 거지.
빛의 속도에 가깝게 움직이는 우주선이죠. 눈이 너무 좋아. 그냥 다 보여.
와, 초능력자네.
그렇죠. 누가 먼저 빛이 출발했을까? 얘 동시 출발은 아니야 일단.
A A인가?
A예요? 동준이는?
저도 A.
왜 A예요?
방향. 그 뭐냐 B는 왼쪽으로 갔는데 빛이 근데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갑자기 막 그래서 마중 나간 느낌으로다가
그렇지, 마중이 중요해요. 자, 이 검출기가 중요해요. 빛은 이미 떠나는 순간 공중에 떠서 끝이야. 얘는 이미 출발했어. 그럼 이 막대기가, 검출기가 얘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잖아요. 그럼 B 입장에서는 얘가 마중이야. A 입장에서 도망이야. 근데 동시에 만나야 돼. 그럼 누가 먼저 출발해야 돼?
A.
A 먼저 출발처럼 보입니다. 신기하죠?
My God.
그래서 영희가 봤을 때는 A가 먼저 삑 나오고 B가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끼워 맞추기예요, 어떻게 보면.
어.
난이도 올릴까?
네?
아니, 난이도를 조금 올릴게. 자, 이번에는 영희가 있었어요. 얘는 여기 광원에서 빛을 뿅뿅뿅 뿅뿅뿅 쏩니다. 그리고 여기 검출기가 이렇게 있어요. 같은 거리예요. 자, 영희가 봤을 때 이게 동시 출발이고 동출 동도래요.
어디에? A, B에. 근데 우주선 안에 있던 철수가 있었어요.
Oh my god.
너 아까 불 켜지는 거 봤냐? 라고 했어. 동시 출발하고 동시 도착했지? 했더니 어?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대. 자, 일단 뭘 맞다고 했을까요?
출발이요.
출발이 동시라고 말했습니다. 왜요? 얘는 한 장소에서 동시에 출발했으니까요. 동출 맞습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도착할까요?
뭔가
둘 중 한 명은 범인이다. 거짓말하고 있다.
먼저 도달하는 거. 일단 뭔가 진행 방향 반대로 가면 먼저 도달할 건데. A, A? 아, 어, A다.
A가 먼저 도달한다.
네.
또 다른 의견 없나요? 누가 먼저일까? 뭐 같아요?
어?
끝.
어, 잠시만요. 음, 아니다. B다. 어, B.
B. 왜 B?
철수가 움직이네.
철수가 움직이니까?
철수가, 이번에는 갑자기 철수가 움직이니까. 음,
철수가 보이는 걸 우리는 가정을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철수 감정이입을 해야 돼. 나는 철수다. 철수 입장에서는 어? 영희가 움직이는데? 라고 느껴요.
정의가,
뒤로 가는
난 가만히 있어. 그래.
얘가 왼쪽,
영희가 뒤로 가지 뭔 소리냐?
뒤로 가.
이렇게 봐요.
아,
그럼 이 검출기는 일로 도망가요. 그럼 누가 먼저 가중아?
B.
B가 먼저 갔지. 이거를 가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얘 입장에서 보면 이거를 이 박스에서 왼쪽으로 반대쪽으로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B 먼저 도달입니다. 이거를 잘해야 됩니다, 일단. 그래서 둘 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서. 둘 다 맞아요. 자기 입장에서 말하는 거죠, 다들. 이걸 동시성의 상대성이라 합니다. 재밌죠?
자, 좀 더 예시 보자.
어,
간다. 자, 여기 S가 있어요. S는 여기 밖에 있었고 S-가 지금 이동하고 있어. 근데 이거 문제를 잘 봐야 돼, 얘는.
0.9
얘가 0.9c로 이제 빛의 속도 0.9로 이동하고 있는데, 잘 봐.
17만 킬로미터.
우주선이 S를 스쳐 지나간 순간 AB가 동시에 빛을 내며 폭발한대요. 자, 근데 이게 누구 입장인지 말 안 해줬어. 그래서 두 가지 문제가 있어. 1번. S 입장에서 별 AB가 동시에 폭발했대. 그러면 S 입장에서는 동시에 도달하겠죠?
네,
그럼 S- 입장에서는
달라요.
누가 먼저 도착했다고 느낄까요?
일단은
아, S-는 누가 먼저 출발, 누가 먼저 도착 이런 거 할까? S-가 느끼게 되는 동시가 어떤가요?
동시에 도착.
도착입니다. 왜? 얘는 서로 다른 장소에 도착했거든. 도착은 한 장소거든.
어,
얘는 동도예요, 일단. 그럼 누가 먼저 출발할게?
B.
B,
어?
B.
왜요?
그 뭐냐?
아까처럼 뒤로 가는
오, 맞아요.
묶어서 움직이니까.
S-가 보기에는 얘네가 세트로 이쪽으로 0.9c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빛은 일단 출발해야 되는데 동시에 도착하는데 얘가 일로 도망간단 말이야. 그럼 B가 먼저 출발해야지. 인정? 그래서 B 먼저 출발입니다. 오. 자, 두 번째. S-가 봤을 때 AB가 동시였대. 그럼 S는
다시 봤을 때 AB가 동시라요?
네, 뭔 소리야?
얘가 봤을 때 얘가 동시에 터졌대.
그러면은
S는 출발.
응? 동시에 터졌어.
그러면 아, 어, 잠깐만.
동시에 터졌다. 동시에 터졌다.
S 다시 관성이
동시에 터졌으면은 똑같.
그러면은 A가 먼저 아닌가?
그러면은 동시에 터졌어.
근데 S-가 봤을 때도 동시 도달 아닐까 일단?
네, 동시 도달.
다시.
아, 그러니까 이 동시도달은 <clears throat> 얘한테 동시도달.
아, 그거 아우.
아,
어.
아,
아니, 이건 공부하지 말까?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어떻게 봐야 돼? 잠깐만. 아, 폭발 순서만 알면 되겠다. S는 누가 먼저 폭발한 것처럼 보일까요?
음.
A?
A죠. 왜요?
왜냐면 아까 그
아까 뭐, 그거, 그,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난다. 이, 뭐,
아까 뭐냐 S 입장에서 동시에 폭발했을 때 S-는 B가 먼저 출발했는데 어?
아, 아까랑 비교하지 말고 새로 하는 거예요.
아까랑 비교한 Oh my god.
새로운 문제야. 자꾸 비교하면 안 돼.
그게 딱 있다 생각.
반대 이러면 안 돼.
S prime 간성계에서 S prime 간성계 동시에 폭발. 그럼
아, 아까 뭐라 했지?
얘가 움직이는데.
얘가 봤을 때는 별빛이 이렇게 출발했어.
네.
근데 얘는 이렇게 가잖아. 근데 여기서 만나야 되는데. 동시에. 동도는 똑같잖아, 어차피. 동시에 도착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얘한테. 그럼 얘가 먼저 출발해야지.
어.
얘가 먼저 출발하고 얘가 터져서 똑같은 거리 가서 여기서 만난 거지.
My. 어, 이거 신기하다.
이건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건 막
아.
겁나 헷갈려요. 근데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